두 사람의 키 차이. 어떤 나그네가 길을 가다가 강을 건너야 했어. 그런데 그 강의 깊이를 몰라 강 언덕에서 망설이고 있었지. 그때 마침 저쪽 건너편 강 언덕에서 어떤 사람이 옷을 벗어 머리에 이고 이쪽으로 건너오고 있었어. 나그네는 그 사람이 강을 다 건너오자 물어보았지. 여보시오. 이 강물의 깊이가 얼마나 되던가요? 아무리 물어도 그 사람은 아무 대답이 없었어. 아, 여보시오. 사람이 그렇게 묻는데 왜 대답을 안 해주는 거요? 나도 이 강물을 건너 저쪽으로 가야 한단 말이오. 그 사람은 여전히 대답을 하지 않았지. 그러자 나그네는 자기를 무시한다는 생각이 들어 화가 났어. 아니, 당신 벙어리요? 내 말이 안 들리는 거요? 참 별사람 다 보겠네. 사람을 무시해도 유분수지. 그러자 강을 건너온 사람이 도리어 화를 버럭 냈어. 당신이야말로 우스운 사람이요. 별사람 다 보겠구먼. 내가 건너왔을 때의 물살이 지금 물살과는 다른데 그 깊이를 말해본들 무슨 소용이 있소? 그리고 당신 키와 내 키가 같지 않은데 내가 말한다 한들 당신에게 크게 도움이 되겠소? 나그네는 그제야 자신이 잘못한 것을 알게 되었어.